화나셨네. 눈꼬리는 바꿔주셨네? 이쪽으로 갔나? 그러네. 이거 7만 어떻게 해야 되겠네. 좀도 안 내셨네.
맞아요.
소송 비용을. 반소가 뭐예요? 불가 반소예요?
네,
아, 그것도 아직 안 내셨네.
네, 전화를 안 받고 계세요.
큰일 났네. 그래서 재판부 배정은 됐구나. <laughs> 읽어보시면서도 계속 화가 나지 않으세요?
아, 네, 맞아요.
다시?
좀 화가 나요.
아내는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막 울었다는 거 보니까.
근데 그 거 있잖아요.
네, 네.
초본을 떼보니까 상대방이 집이 이 주소가 아니긴 하더라고요.
음,
주소 보정 명령에 등본 내라고 했었었는데
음.
그러면은 또 이거 송달 일반 송달을 신청을 해야 주소 보정이 들어갈 텐데 이미 해놓은 게 있어서 송달이 됐거든요. 그래도 내도 상관없는 건가?
그냥 초보 그냥 뭐, 뭐랄까.
네.
그냥 첨부자료 내면 되나, 그냥?
그래서 지금 그게 조금 의문이 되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일반 송달을 신청을 누르든지 이거 눌러야 되거든요. 근데 이미 송달돼서 완료됐는데 주소 변경 없음으로 일단 근데 여기 신청을 해야 돼서 아 첨부 자료를 아예 아 이렇게 보정
아, 그럼 첨부자료로 그냥 내주세요. 네, 그냥 아예 첨부자료. 네, 그냥 초본만 딱 내면 되는 거잖아요.
아
주소보정서를 안 내고,
음, 명령이 떨어져서 무조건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주소 보정 명령이 떨어졌으니까
아, 이미 냈으니까.
음,
어, 아마 그냥 첨부 자료 하면은 그게 그 첨부 서류예요. 아마 첨부 자료인가? 참고 자료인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아, 네, 그거밖에 없구나. 그걸로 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네.
그래서 첨부 서류가 왜 없지? 신기하다.
그걸 누르면, 그, 네, 그렇게 첨부 서류라고 나와요. 네.
아 한참을 찾고 있었네요. 서류명을 피고의 주민등록 초본이라고 할까요? 그냥 주민등록 초본이라고 할까요?
뭐, 아무렇게 그냥 피고에 주민등록 초본. 제 블로그에 댓글이 달렸는데 강제집행 정지 결정문을 이제 받아서 제3명시 사건에 제출하면 그것도 취소가 되냐고.
음.
모르겠는데 취소도 되나?
어디 블로그예요?
네?
어디 블로그?
어, 제 거 그 저번에 강제집행 그거 했던 거예요.
아, 주인님 블로그에?
네.
우와,
뭐라고 달렸지? 근데 제3명시가 강제집행 사건은 아니잖아.
봐야겠다. 제3명시랑 강제집행은 다른 거죠? 제3명시 근데 그것도
아, 맞다. 그것도 집행번호 가지고 신청하는 거지?
예, 예, 예.
아, 그럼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되게 어렵긴 하던데 제3명시가. 상대방 쪽에서 명시를 해줘야 되는 건데 안 해주면 각하도 막 나는 것 같고. 저번에 누구였죠? 거였나?
음,
그런 것도 제3명시가
그거 송달이 안 돼서 못한 거 아니에요?
예.
그 송달이 안 되면 그런 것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제 거 같은 경우도 이행명령 신청을 했잖아요.
음,
끝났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만약에 또 계속 안 냈어.
음, 음, 음,
그러면은 양육비를 안 줬어. 그럼 나중에는 그 감치명령을 하잖아요.
음, 음,
신청을. 근데 감치명령 신청했는데 감치명령 송달이 안 되잖아요. 그럼 그대로 각하된대요.
음, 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송달이 중요하구나.
음.
그래서 위장 전입도 엄청 많이 한다고.
그러니까, 진짜.
예. 안 받으려고 도망 다니고.
음. 아, 정말. 그런 거는 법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참.
그냥 거기로 그냥 받게 하던가.
저도 진짜 누구든 가족이 받든 누가 받든 솔직히 가족 직계 가족까지 받는 건 괜찮지 않나?
음,
연락은 할 텐데 직계 가족은 부모라든지 자녀까지라도 뭐 이종 사촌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직계 가족 부모 자식까지는 받는 거 인정해줘야 될 것 같아 진짜.
음.
꼭 본인 아니면은 막 되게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 같이 사는
근데 막 그냥 소장은 뭐 동거인이 받아도 상관없는데.
상관없고. 그래서 그게 딱 송달되는 시점부터 뭐 일주일인가 하여튼 뭐 며칠 안에 경찰서로도 그게 간대요. 송달이 되면.
음,
그 관할 경찰서로 가서 그 경찰서에서 그걸 받으면 출동해서 잡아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장에서 업무하고 있다가도 와가지고 지금 가셔야 된다고.
같이 가시면.
<laughs>
<laughs> 어, 진짜.
와, 이게 보통 무서운 게 아닌데 잘 송달만 되면 뭐든지 진짜 잘 송달만 되면
어차피,
버스 타고 가는데 아빠랑 똑같이 닮은 사람 봤다는 거예요.
음,
어, 그런 사람 많지 뭐 이제 그랬어요. 그랬더니 뭐 아니 그게 아니라 버스 기사 아저씨인데 27번 버스를 운전을 하고 있는데 아빠랑 모든 게 다 똑같다는 거예요.
어, 그럼 조사해보세요.
머리며 눈이며 몸짓이며 막 이런 행동이며.
버스에서 전화해보면 알지.
그래서 어, 이상하다. 거기 버스 회사 건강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그쪽으로 다시 들어간 건지 모르겠는데 그 아, 이 사람 진짜 들어갔나?
27번? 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빨리 월급 압류 이런 거 해야지.
그리고 애들한테 막 그랬대요. 어, 아빠 빨리 일을 해야 된다고 일하고 투잡도 뛰어야 된다고 니네 엄마한테 양육비 주려면 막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얘들아 너네한테 아빠 그렇게 얘기했어? 근데 만약에 또 그렇게 얘기하면 엄마를 주는 양육비가 아니라고 얘기해. 너네한테 주는 거지 엄마한테 주는 게 아니라고.
응,
엄마가 받아가지고 너네 지금 생활하는 데 쓰는 거고 너네 학원비 내는데 그걸 왜 엄마가 이렇게 뺏어가는 것 마냥 얘기하냐고.
응. 맞아, 맞아.
근데 보통 양육비 준 사람들 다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그 돈 주면은 내가 그 양육자가 다 쓰는 줄 아는?
어디다 쓰겠어. 애기 먹을 거 살피고 옷 살피고 학원비 내고 이런 거지.
그니까 진짜 요즘에는 과일 한 번만 사 먹여도 거의 3만 원 돈이거든요.
아유.
만 얼마씩 하니까 과일 두 가지만 사 먹여도 3만 원 돈인데.
아니 우선 주고 말하라고 하세요 지금.
아, 그니까요.
주지도 않았으면서 왜 그런 말씀만 하셔.
아니 애들한테 그렇게 한 번만 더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얘기해. 너네한테 주는 돈이지 엄마 계좌로 입금된다고 엄마한테 주는 돈이야?
그럼 딱 이렇게 말해.
그랬더니 아빠가 불쌍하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또 불쌍하게 얘기했나 보더라고요.
아 뭐가 불쌍해. 엄마 안 불쌍해? 지금?
엄마는 밝아 보이니까 항상.
진짜.
자동차 되게 강해요.
네.